한전이 야생생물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소들섬의 철탑 공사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소들섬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소들섬의 허리를 파헤치게 한 당진시와 금강유역 환경청은 이에 즉시 답하라며 한전은 행정명령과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당진 시민을 조롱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민사회단체와 우강면 주민 일동은 소들섬 공사에 대해 행위 제한 명령을 즉시 내려줄 것을 오성환 시장에게 요구하기 위해 당진시장 집무실을 점거했으며 이어 대전에 위치한 금강유역 환경청을 찾아 정종선 청장과 면담을 갖고 이번 한전의 소들섬 철탑공사 강행과 관련한 주민들의 입장을 강하게 전달했습니다. 갭투자가 성행했던 당진 아파트 시장의 전세가율이 85%를 웃돌면서 깡통 전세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7월 기준 당진은 전세가율 83.5%로 깡통 전세가 우려되는 중소도시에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당진의 최근 신축 아파트의 84.97평방미터 최고층은 매매가 4억 1,400만 원에 전세가 4억 원에 거래돼 전세가율이 96.6%로 기록된 바 있습니다. 이는 최근 대출이자 부담으로 투자자들이 주택 가격을 낮춰 내놓는 경우가 늘어났고 신축 아파트 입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전월세를 선호하면서 당진의 전세가가 상승했다는 분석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올해 하반기 이후 당진에는 전세 매물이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매매가는 소폭 하락한 수준에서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진 평택항에서 당진항으로 분리 독립하자는 여론이 일고 있는 가운데 사단법인 당진시 개발위원회와 사단법인 당진해양발전협의회가 구상하고 있는 당진항 발전 전략연재. 이번 주에는 세 번째와 네 번째 연재를 함께 전해드립니다.
석문 방조제 앞 석문부두 건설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석문 방조제 앞바다는 수심이 깊어 항만 개발이 가능하며 주변에 현재 66.6%의 분양률을 보이고 있는 석문국가 산업단지와 당진을 비롯한 인근 지자체에 입주한 기업들의 늘어나는 물동량을 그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또 서해대교 사이 평택과 당진항의 성장 속도가 국가 재정 투자를 기준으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소외됐던 당진항에 국가 재정 투자가 적극 이뤄져야 하며 평택과 당진항의 발전 불균형이 계속될 경우 당진항으로 완전 분리 독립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고 협의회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택 선호도의 변화에 따라 당진의 반지하는 매년 감소하고 옥탑방은 5년 사이 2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도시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0년 당진 지하 가구 수는 43가구로 2005년 64가구 대비 32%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하 가구 감소의 가장 큰 이유로는 침수 피해에 취약한 점 등 안전 문제가 꼽혔습니다. 반면 옥탑방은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 당진에서 2005년 22가구였던 옥상 가구는 2020년 144가구로 급증했습니다. 당진 부동산 관계자는 2010년 이후 대덕동과 우두동의 다세대 주택이 대거 들어서면서 테라스가 있는 옥상 가구 발생 시점과 맞아떨어진다며 앞으로도 수요에 따라 옥상 가구 수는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진 왜목마을 마리나 조성 사업이 결국 백지화됐습니다. 지난달 해양수산부는 당진 왜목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 사업 시행자 지정 취소를 고시했습니다. 왜목 마리나 사업은 석문면 교로리 왜목마을 일원에 민간 투자 사업으로 거점형 마리나 항만을 조성하는 것으로 국비 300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 1,344억 원을 투입, 2022년까지 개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인 중국계 기업 CLGG는 한중관계 악화를 비롯해 코로나19 장기화 등으로 대규모 자금 송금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혀왔으며 해수부와 당진시 측과의 협약 이후 어떠한 사업 계획서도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해양수산부의 지정 취소 고시 소식을 접한 당진시는 앞으로 당진 왜목항 어촌 뉴딜 300에 집중하며 소규모 요트 시설을 조성하는 등 다양한 국비 사업을 발굴해 왜목마을을 해양 레저 공간으로 개발해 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당진시가 예산과 관련 기관 협의 등의 이유로 여전히 어린이 교통 안전에 뒷짐을 지고 있습니다. 원당초등학교 1학년 학생 학부모 김모 씨는 학교 앞 승하차 승강장 설치나 도로 확장 등을 통해 교통체증을 해소하고 교통사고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기지초등학교 학부모 대표는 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에서 기지초등학교 쪽문도로 개선을 건의했습니다. 당진시 도로과 관계자는 이에 대해 학교 부지를 사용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나 학교 측에서는 협조를 할 수 없다는 말을 하고 있다며 안전대책과 관련해 모든 관련 기관에서 움직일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당진교육지원청 관계자는 협의회 안건으로 제출해 효과적인 방법을 강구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당진시가 합덕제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고 주민과 상생 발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합덕제는 충청남도 기념물 제70호며 2017년 국제관계배수위원회가 지정한 세계관계시설물 유산으로 등재된 바 있습니다. 또 합덕제는 생물 다양성의 보고로 다양한 환경 기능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합덕제에는 찾는 사람도 매년 늘어나 2022년 1월부터 8월까지 합덕제를 찾은 관광객 수는 총 27만 3,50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오성환 시장은 내년 합덕역 개통과 함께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올 것이라며 사계절 관광을 만족시킬 만한 휴게시설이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당진시 문화관광과 관계자는 관광객들을 위한 음식이나 볼거리, 관광상품을 효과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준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노래를 사랑하고 어르신을 공경하는 와와 봉사단의 최병국 단장과 그 단원들을 만나봅니다. 와와 봉사단은 노인복지센터와 경로당, 노인대학을 찾아가 음악으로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행복 전도사입니다. 어르신들은 와와 봉사단이 오는 날을 기다려 달력에 빨간색 동그라미를 표시해 놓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또 와와 봉사단이 다녀간 날은 어르신들이 그 어느 때보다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최병국 단장은 한 달에 15번 이상은 어르신이 계신 곳을 찾아가 공연을 하고 있다며 봉사는 자신의 아픔으로 남의 아픔을 보는 것이고 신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최병국 단장은 함께 해주는 단원들이 있기에 지금까지 와와 봉사단을 이끌어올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당진신문 탐방 코너입니다. 주 앤드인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김인자 대표를 찾아가 봤습니다. 김인자 씨는 공인중개사는 지역을 안내하는 사람이며 당진을 찾아온 사람들에게 지역을 소개하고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는 전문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자신을 소개했는데요. 그녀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축복이라 생각하고 주인 의식을 갖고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부동산의 이름도 지었다고 합니다. 김인자 대표는 소비자의 욕구와 정보 매체들이 다양해져 늘 공부해야 한다며 최근에는 드론으로 영상을 촬영 편집해 매물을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인자 대표는 매도인과 매수인의 입장을 균형 있게 생각하고 찾아온 사람들의 고민을 도와주고자 하는 지금의 마음을 유지하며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이끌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신문 릴레이 인터뷰 5번째 시간입니다. 합덕 우강에서 청소년들을 위해 포순이 순찰대, 현재 엄마 순찰대로 활동한 송경희 대장을 만나봅니다. 그녀는 2008년 우강의 여성 의용소방대가 창설되면서 대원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코로나19 이후 지역의 교회나 경로당, 솔매성지 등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방역을 실시하고 어르신들의 자살 예방을 위한 멘토링 활동 등 우강 지역의 안전을 위한 활동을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송경희 씨는 우강 선우대교 밑에 사람이 빠져 40일이 넘도록 수색 활동을 한 결과 시신을 발견해 가족의 품에 돌려보낸 일이 있었다며 포기하지 않고 수색 활동을 지속했던 것이 기억에 남는다고 말했습니다. 송경희 씨는 앞으로 대원들과 협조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